현재 미국에서 이번 삼 자 외교회담을 갑자기 엎어버린 일본을 벼르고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현재 미국에서 이루어지는 각종 움직임이 일본에 매우 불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는데요. 앞서 금주에 미 워싱턴에서 열린 한미일 외교차관 삼 자 회담에서 일본이 돌연 기자회견을 취소했습니다. 이 회담은 북핵 문제와 더불어 남북미의 종전선언에 관한 이슈이기 때문에 일본이 당사자는 아니었음에도 일본은 한국 경찰청장이 독도를 방문했다는 이유로 한미일 삼 개국 회담을 파토내버린 것입니다. 미국은 이 일로 인해 큰 곤혹스러움을 겪는데요. 우선 최근 한국과 동맹이 어느 때보다 좋은 상황에 한국 정부가 바람하지 않은 종전선언을 당사자도 아닌 일본이 파토내며 미 국무부가 곤란하게 된 것이죠.
Anytime soon. Uh, again, uh, our focus is on working with our allies and partners, um, working with partners.
미국 내부에서도 어차피 종전선언 한다고 해서 달라질 것도 없는데 미국의 경제적 기여를 하는 한국에 종전선언을 동의하고 진행하는 것에 대해서 거부감은 전혀 없었고 종전 합의문도 거의 완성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기시다 내각의 한국 때리기 일환으로 석연치 않은 독도 분쟁 문제를 끌고 들어온 것입니다. 또한 미국은 한미일의 중재 당사자이긴 하지만 세계 제일의 외교 파워가 있는 국가입니다. 그런데 일본이 미국이 주재하는 회의에서 이렇게 몽니를 부린 것이 미국에 적지 않은 망신을 준 것입니다. 그것 때문인지 미국에서는 일본을 향해서 부정적인 각종 움직임이 크게 눈에 띄고 있는데요. 미국에서 일본을 불신이 증폭하게 되는 정황이 늘어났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일본에 대해 크게 세 가지의 움직임이 눈에 띄게 부정적으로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중에는 한국에 매우 호재도 있으며 일본은 오히려 역으로 영토 문제까지 당하게 생긴 상황입니다. 첫 번째는 미국에서 일본의 코로나에 대해서 의심하는 상황이 미 워싱턴으로부터 제기되고 있습니다. 우선 미국 정부는 일본의 코로나에 대해서 정부 차원에서 매우 안정되었다고 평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Yeah, I think that Doctor Redfield uh, misstated something that I'm not
최근 미국 질병청 씨디씨는 일본에 대한 여행 권고를 일 단계로 대폭 완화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반면에 그러는 동시에 한국은 삼 단계로 격상해서 코로나 위험국으로 분류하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현재 일본은 매일 코로나 검사를 만 명 단위 이상 함에도 불구하고 확진자는 도쿄의 경우 한 자릿수를 기록합니다. 전 세계에서 이렇게 검사 수에 비해서 코로나 확진자가 극히 낮은 나라는 일본밖에 없는 상황인 것이죠. 이런 일본을 향해 국내외에서는 의심스러운 눈초리를 보내고 있으나 미국 질병청은 어찌 되었든 간에 일본의 자료를 신뢰해서 여행 권고를 일 단계로 완화했고 일본은 여행 가기 전에 안전한 나라라고 바꾼 것입니다. 그런데 일본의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 미국의 워싱턴 보건지표평가연구소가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이들은 일본의 코로나 사망자 수가 너무 적다면서 일본 내 시스템상 사십 일이나 사망자 보고가 지연되고 있으며 여러가지 불투명한 시스템으로 인해서 확진자 왜곡이나 각종 자료를 신뢰할 수 없다는 취지로 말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망자의 경우 드러난 것의 최소 스물네 배가량 축소된 것으로 보인다며 철퇴를 가한 것입니다. 이는 사실상 일본 코로나 검사와 시스템 자체를 부정한 것이기 때문에 적지 않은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뉴스가 나오자 그럼 미국에서는 어떻게 일본을 믿고 여행객을 보내겠냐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에 많은 미국인이 갔다가 코로나에 감염되어 미국으로 역유입될 가능성도 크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는 경우 미국은 일본에 속아서 일 단계로 여행 권고를 완화했다가 크게 당하는 꼴이 되는 것입니다.
일본은 코로나 이후에 with 코로나 정책을 펴면서 전 세계의 다양한 여행객을 모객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일각에서는 설마 해외 여행객을 모객하려고 일부러 코로나 수치를 낮췄겠냐는 의견이 나옵니다만, 일본 내부에서는 해외 여행객은 모르더라도 최소한 기시다 내각의 출범 정책 중에 GoTo Travel이 포함되어 있어 일본 내의 여행 활성화를 시켜야 하는데, 만약 확진자가 많이 나오면 스가 전 총리같이 비판을 받게 되므로 확진 프로세스를 매우 까다롭게 해서 확진자 자체를 줄여 그런 비난을 애초에 잠재우게 했다는 것이죠. 결국 기시다 내각의 지지율을 높이려고 확진자를 크게 고의로 감소시킨 상황에 미국이 이것을 믿고 자국 여행객을 대거 일본으로 보내면 안 된다는 의견이 미 대학 연구소 등에서 제기된다는 것입니다. 일본 감염 전문가 마키타 박사조차도 이에 관해서 첫 번째로 유료 검사로 전환된 게 확진자 감소 원인이고, 검사받지 않은 사람들이 사망했을 경우 코로나로 인한 사망으로 알려지지 않아 사망자가 급격하게 감소했다며 불신의 목소리를 냅니다. 어찌되었든 일본 정부가 뭔가 코로나 확진 프로세스 등에 손을 대고 있다는 것이 정황상 제기되는 문제입니다. 백신을 구십 퍼센트 이상 접종한 국가들도 돌파 감염이 속출하며 다시 봉쇄나 방역 강화를 검토하는 마당에 일본인들만 코로나 감염을 피하고 있다는 것은 충분히 의심을 살 만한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만약 미국인들이 대거 일본에 여행 와서 코로나에 감염되기 시작한다면 이는 외교 문제로 비화될 것이기에 미국에서는 일본에 대한 의심의 목소리가 커지며 일본을 경계해야 한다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제기되는 것은 미국이 국제 분쟁에 대해 보여준 모습이 오히려 일본의 독이 된다는 것입니다. 일본이 제기한 독도 문제가 오히려 한국의 대마도 영유권 주장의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은 독도가 자신들의 영토라고 주장할 때 항시 미국의 비행 자료를 들고 나와 억지를 부렸습니다. 그런데 정작 미국 내에서 각종 자료를 살펴보면 대마도가 한국에 편입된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것이며, 최근 수년간 미국에서 이러한 자료가 계속 발견되어 이제 한국에서도 대마도에 대한 주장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씨비에스 노컷뉴스에 따르면 미국 문서관리기록청의 비등록 기밀 문서를 살펴본 결과 다양한 자료에서 미국이 한국 지도를 표시할 때 대마도를 편입하고 있으며 한국 영토로 분명히 표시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이 차 세계대전 시기의 자료도 대거 포함되어 있어 상당히 최신 자료임을 알 수 있어 가치가 큽니다. 이 자료는 미국 정부기관인 육해 공군 세 곳을 비롯해 기상청 등 모든 자료까지 총망라에 정리된 것으로 천구백사십오 년 삼월까지 워싱턴에서 모을 수 있는 모든 자료를 취합한 자료로 대마도가 한국 영토라는 것입니다. 실제 대마도는 조선시대 때 사람이 살지 않아 비워놓은 것을 일본인들이 들어와 살기 시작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엄연히 한국 영토임에도 불구하고 일본이 불법 지배한 증거가 미국에도 다양하게 남아있는 것입니다. 일본의 조선 강제 합병과 복잡한 국제 정세 가운데 한국은 영토를 억울하게 빼앗긴 셈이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제 한국에서 지금까지 미국이나 일본 등 여러가지 외교 문제로 놓고 있던 대마도 문제에 대해서 미국의 자료를 들고 강력하게 대마도는 한국 영토라고 주장하는 국면이 가능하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미국이 양국 간의 영토 문제를 적극적으로 개입하지 않는 면을 다시 한번 이번 사태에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 한국도 국제적으로 다시 한번 대마도 문제를 제기하며 일본에 강력 대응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지금까지 미국은 여러 가지 면에서 외교적으로 일본 편을 들면서 한국을 더욱더 곤란하게 해온 면이 없지 않았으나 이제는 한국도 미국에 기여하는 측면이나 외교적 측면에서 오히려 일본보다 나은 면이 훨씬 많다는 평을 받고 있고, 그것이 실제 한미 정상회담에서 드러났으므로 이제는 좀 더 터프한 외교를 실시해야 하는 게 아니냐는 의견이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미국 내에서 일본의 움직임에 대해서 갸우뚱하는 장면이 다시 한번 등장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미중 정상회담 이후에 바이든 대통령은 미국의 올림픽 보이콧을 검토하고 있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미국은 일단 외교적 보이콧은 확실하게 검토 중이며 최악의 경우 선수단조차 파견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전해집니다. 미국은 동맹들에게는 보이콧을 존중한다고 말했지만 미영 연방 동맹에 대해서는 좀 더 다른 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Allies, Australia and the United Kingdom, to launch a new phase of the trilateral security cooperation among our countries.
그래서인지 현재 사이가 안 좋은 영국과 유럽연합은 베이징 올림픽 보이콧에 대해서는 의기투합하면서 오랜만에 의견을 모아 베이징 올림픽 외교적 보이콧에 대해서는 합의를 맞춰놓은 상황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미중 간의 갈등이 격화됨에 따라 실제 보이콧이 더욱 확산될 수 있다는 의견이 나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와중에 사실상 영연방 국가 외에 가장 미국의 자신들은 영연방이나 다름없다고 외치는 국가가 있습니다. 바로 일본인데, 일본은 유럽연합에 가입해달라고 요청하기도 했으며 고노다로 전 외무상 시절에는 매우 자신 있는 말투로 일본은 파이브 아이즈에 의자만 가져다 놓으면 된다. 특별히 가입 요청을 할 필요가 있겠는가 라고 말하면서 일본은 파이브 아이즈의 기존 멤버나 다름이 없으며 미국과 함께 중국을 상대할 것이라고 공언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미중 정상회담 이후에도 일본은 미국에 대해 절대적인 지지 메시지를 보내며 합류해야 할 것입니다. 적어도 일본 선수단은 베이징 올림픽에 파견하더라도 외교적 보이콧은 하겠다고 선언해야 앞뒤가 맞습니다. 그런데 기시다 총리는 미국의 보이콧 선언이 나가자마자 전혀 다른 메시지를 내보내면서 논란을 일으키는데요. 그는 기자회견을 통해서 미국이 올림픽 보이콧을 하는데 일본은 어떠한 선택을 할 것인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 일본은 우리 입장에서 생각해야 한다 라며 올림픽 보이콧에 한 발 빼는 다소 당황스러운 모습을 연출합니다. 그는 나라마다 입장과 생각이 있는데 그것을 일방적인 기준에서 생각하기는 어렵다는 취지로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미국을 비롯한 서방사회와 함께 하면서 항상 미국의 의견을 동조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일본은 베이징 올림픽에 대해서 정상적인 참여를 시사하는 뜻밖의 제스처를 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외교가에서는 이에 대해 중국이 지난 도쿄올림픽 때 일본의 전적인 지지를 보내줬기 때문이라 지적합니다. 당시 도쿄올림픽은 코로나로 인해서 개최하지 말자는 국내외의 비판이 극에 달하는 등 곤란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유일하게 중국만이 도쿄올림픽이 성공적으로 개최될 것이라며 중국 선수단 파견을 가장 먼저 확정 짓는 듯 외로운 일본의 친구가 되어주며 일본을 지지하는 행보를 보였던 것입니다. 중국이 이렇게 한 것은 곧 베이징 올림픽이 열리니 자신들도 나중에 곤란함을 당하지 않으려는 행보였죠. 상황이 이러다 보니 일본에서는 베이징 올림픽을 보이콧하는 것은 큰 무리수라고 판단을 한 것입니다. 만약 여기서 일본이 보이콧을 한다면 나중에 중국이 극렬히 반발하며 경제 보복 등에 나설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일본은 코로나의 회복 단계로 가면서 일본의 여행객을 많이 보낼 나라로 중국을 꼽고 있습니다. 한국 관광객 등은 아무래도 한국과의 외교관계 회복이나 불매운동 등으로 회복하는 데 장시간이 걸릴 것이지만 중국은 코로나가 끝나면 일본의 가장 돈이 되는 국가로 굳이 올림픽으로 신경을 거슬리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아베의 이중적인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아베는 트럼프에게 센카쿠 방어를 해달라고 미국을 불러놓고는 뒤돌아서 시진핑을 국빈으로 일본으로 초빙해서 자민당 내부에서조차 아베에 대한 비판이 크게 일 정도였습니다. 즉 일본은 미국과 중국에서 박쥐와 같은 외교를 하기에 바이든 정부에서도 일본에 물음표를 붙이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일본은 여러가지 행보에서 미국 눈밖에 나고 있으며 더욱더 고립된 외교의 길로 치닫는 모습입니다. 앞으로 미국이 한국과 일본에 하는 행동은 점점 더 차별화되는 게 아니냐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